2024년 6월 25일입니다. 오늘은 수상한 매일함 녹음하는 날인데, 아침에 이제 향동 사무실로 나가기 전에 어제 밤부터 화성 리튬 전지 공장 참사에 대한 뉴스 리포트하고 뉴스를 계속 보고 이러면서 참 안타까운 부분은 분명히 존재하고, 그런데 제가 예전에 많은 화재 참사 같은 데에서 느꼈던 점이 또 반복되는 것 같아서 쓴소리를 좀 하려고 녹음을 지금 합니다. 뉴스에 나오는 예를 들면 YTN이나 뭐 여러 가지 공중파나 이런데, 그리고 이제 연합뉴스TV라든가 보도 채널, 그리고 공중파, KBS, SBS, MBC 이런 데 나오는 소위 그 뭐 화재, 방재, 아니면 무슨 뭐 이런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수준이 너무 뭐라고 하나, 이게 이거를 일천하다고 하나요? 이게 모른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이걸 참 안타까운 부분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의 그 이런 안전의식이라든가 아니면은 전문적인 화재라든가 방재의 전문가가 거의 희귀하다. 있어도 사실은 저 사람이 저게 실제로 뭐 저 자리에 있는 게 맞나? 이게 전문가가 맞나? 예전에 제가 불과 한 2년 전인가요? 어떤 큰 건물 화재 사건을 이제 인터뷰, 그러니까 전문가로서 인터뷰하는 무슨 무슨 뭐 대학교 소방방재 무슨 학과 무슨 관련된 교수라고 하는 사람의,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소위 flashover, backdraft라고 하죠. 그 현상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저거 왜 그런가? 소방학과 교수가 저걸 몰라? 근데 이제 소방학과도 시설 관련된 교수가 있고 안전방재 관련된 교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실은 소방시설 관련된 그런 교수였던 거예요. 예를 들면 학원에서 뭐 소방시설 뭐 이런 뭐 자격증 그런 거 강의했던 사람, 뭐 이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 관련된 전혀 모르죠.
그래서 제가 그걸 딱 지적을 했죠. 이걸 모르는 사람이 이걸 나와서 얘기하는 게 말이 되느냐, TV에 나와서. 그 다음부터는 뭐 자기도 뜨끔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제 그 경찰에 있을 때 저 화학과도 나왔고, 방화수사관도 그 우리 화재수사관들이랑 같이 방화수사 그것도 해봤고, 그리고 저는 이제 소방기계기사 자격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제가 저 정도 수준에서도 이해할 수 있는 거를 TV에 나오는 무슨 방재 전문가 또는 뭐 소방 무슨 과의 뭐 교수 이런 사람들이 참 한심한 거죠. 사실 우리의 그 방재라든가 안전관리라든가 아니면 소방안전관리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전문가도 부족하고, 특히 이런 특수화재에 관련된 부분은 더더욱 이해도가 부족하고, 그래서 지금 이 사건이 인재라는 건 누구나도 인지를 할 거예요. 여러 가지 측면이 있죠. 외국인 노동자들, 그 값싼 비정규직 외국인 노동자들 썼다는 거. 근데 그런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누구라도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 왜 이 공장이 2층, 3층으로 됐는가? 그리고 2층에서 이렇게 많이 죽었는가? 거기가 제품 포장 안 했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 그리고 리튬이 일반 뭐 물질로 분리되어 있다. 이런 것들. 그리고 그 관련된 부분, 뭐죠? 이제 흔히 말하는 화학물질의 특성, 그리고 그 특성이 산업 현장에서의 위험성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리고 그것이 산업 현장의 어떤 이 프로세싱, 산업 프로세싱과 어떻게 관련된 부분인가, 그리고 그것을 다루는 사람들의 안전관리, 그리고 기본적으로 1차적으로 자체 소방대의 문제, 자체 소화한 어떤 기본적인 시설의 문제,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다뤄갖고 체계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런 방송 프로그램의 작가들 아니면 PD들의 기자들의 인식 수준 정도만 가지고 물으니까 중구난방. 그러면은 적어도 이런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clears throat> 기자나 아니면은 그 작가들이나 PD들한테 이거는 이렇게 됐기 때문에 시스템적으로 여기를 먼저 짚고 중요한 건 몇 부분이고 이런 방식으로 이것을 뭐라고 하나 좀 가리키면서 이걸 바꿔야 되는데, 똑같이 이제 옛날에 했던 것처럼 중구난방으로 뭐 이것도 문제 저것도 문제 다 문제죠. 문제 아닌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핵심적인 문제가 뭐고, 그리고 실제로 화합물의 특성 자체를 리튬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거는 그것보다는 지금 이거는 시스템적인 공장의 입지라든가 어떤 거기에 자체 소방대 아니면 그 프로세싱이 왜 이렇게 됐는가 이런 그걸 구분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그걸 막 섞어버리니까 시청자 국민들이 헷갈리시는 거예요. 그게 다 문제죠. 그죠? 다 문제지. 다 문제라는 것은 모두가 문제라는 건 아무것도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핵심적인 문제가 뭡니까? 지금 이 건에. 아리셀이라고 하는 공장이 왜 복층으로 지어졌으면 문제는 이 제품 제조의 프로세싱이 열의 축적과 관련된 어떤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는가? 사실 핵심적인 부분은 그리고 그걸 인력이 감당할 수 있고 그걸 초기에 진화할 수 있는 어떤 부분, 이런 핵심적인 부분을 먼저 짚어야죠. 즉 중구난방 백화점식으로 이것도 문제 저것도 문제, 어떨 때는 1차 전지에 대한 설명을 했다가 리튬에 대한 설명을 했다가 실제로는 그런 아주 기초적인 거. 사실 그거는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고 자막으로만 설명해도 되고, 문제는 핵심적으로 왜 이렇게 참사가 됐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어떤 핵심적인 부분을 찾아서 먼저 우선적으로 해야죠. 그게 언론이 해야 될 일이고, 또 전문가란 사람들이 스스로 이 부분을 언론에 적극적으로 어필해 갖고 핵심은 이거다 라고 하고, 전문가들 사이에 의견이 상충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이런 부분에 대한 토론, 논의, 이런 장을 마련하는 그게 언론의 역할 아닙니까? 그리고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의 어떤 기본적 포지션 아닙니까? 언론도 중구난방, 전문가들은 더 모르는 애들이 또 중구난방, TV 한번 나왔다고 중구난방, 이렇게 언론이 백화점식으로 떠들어댈 때 아니다, 핵심은 이거고 요걸 중심적으로 해야 된다, 나머지는 자막 처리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해야 돼. 그러니까 그것도 모르는 애들이, 모르는 자칭 전문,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부분적으로는 알 겁니다. 그리고 다른 영역에 알 겁니다. 근데 이런 특수, 화재 관련된 부분에 대해선 개념이 없을 수 있고 구조적으로 이해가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 부분을 좀 스스로, 아, 이 부분은 이렇게 뭘 한다든가, 항상 이런 어떤 참사가 벌어질 때마다 항상 아쉬운 게 그런 것들이에요. 예를 들면은 세종시에서 벌어졌던 그 참사, 지하에 강물이 밀렸을 때 그 참사 문제에서 핵심적으로 거기 관련된 전문가를 섭외해서 찾아서 핵심적으로 이런 것도 사실 그 나라, 그 사회의 언론의 수준이거든요. 맨날 똑같은 얘기, 수박 겉핥기식만 얘기하고 그냥 하니까 핵심도 못 찾고, 그러니까 언론이 사회적 공기로서 무엇인가 그 사회적 합의와 해결책을 찾아가는 데에 우리 언론은 너무나도 수준이 낮고 너무나도 처참한 수준이다. 그리고 그것을 적어도 이끌어야 되는 전문가라고 하는 자들이 지 이해관계라든가 지식 수준의 한계 이런 것들, 아니면 잘 모르는 애들이 그냥 일반, 그러니까 generalist로서의 떠들어대고 알지도 못하는 놈들이 그런 한심한 이게 또 반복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화성 리튬 전지 참사가 언제까지 이 지랄을 할 겁니까? 이태원 참사 때도 똑같이 그랬어요. 핵심이 뭔지도 몰랐어. 그냥 물론 초기에는 그랬을 수 있죠. 초기에는 이게 뭐 언론도 당황하고 막 그런 전문가도 그렇지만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도 핵심적인 걸 집어내서 근데 그게 자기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그 얘기하지도 않아. 나중에서야 뭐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왜곡되고 언론이 이것이 여론이 이그러지고, 특히 이런 특수화재 좀 복잡하고 시청자들이 국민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히 맥을 찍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런 참사의 후진국형 참사를 계속 반복할 겁니까? 그거는 백화점식으로 중구난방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핵심을 찍어낼 수 있는, 그럼으로써 전문가들도 키워지고 더 단단해지고 그거에 대한 어떤 역량이 쌓여지는 그런 부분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일이 말 때마다 너무 한심해서 제가 제 영역이 아니라고 해서 한 말을 되도록이 맡기려고 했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갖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진짜 한심해서, 특히 방송에 나오는 물론 그 사람들이 자기 영역에서 분명히 전문적인 건데, 근데 잘 몰라요. 진짜 그 사람들이 딱 봐도 저건 저 얘기가 아닌데, 그럼 모르면 모른다고 해서 다른 부분에 대해서 보충적인 걸 하거나 아니면 내난 요 얘기만 하겠다고 하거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그래야지. 그리고 언론도 조금 노력을 좀 해라. 말하자면 언제든 1년 전에 썼던 화재 전문가 똑같은 사람 뭐 계속 그걸 쓸 거냐. 근데 이거는 일반 화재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특수화재예요. 일반 화재, 그것도 이제 소방 시설 관련된 교수를 갖다 대니까 일반적인 뭐 두루뭉술한 얘기 못 하죠. 그럼 분명히 소방 관련된 부분에서 특수화재 다뤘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걸 좀 찾아서 좀 개발을, 그 전문가를 개발을 해야지. 언제까지 그 술에 술 타 물에 물 탄다 하는 것만 똑같이 할 거냐. 너무 한심합니다. 지금 이 정도가 대한민국의 전문가 수준이고 언론 수준이라고 하면 참, 이 시청자 국민들도 이런 일이 늘 이렇게 발생하니까 그 부분을 인식을 못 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또 내일 모레면 또 대형 사건 또 터집니다. 이게 또 넘어가. 무엇인가 우리 사회에 중심이란 게 없고 막 흔들리고 이게 막 엉망이 돼. 대통령이 가서 뭐 좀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뭘 하라고 했지만은 이 사람도 이게 뭐가 핵심인지를 모르니까 그 두루뭉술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밑에 있는 놈들이 제대로 보고도 하지 않고, 지들 책임 쓸까봐 정확히 현장 라인에서 무엇이 핵심인지 보고, 그러면은 대통령실이나 뭐 그럴 생각도 없겠지만은 어차피 관료들은 움직일 생각을 안 하고 정치인들도 별로 관심이 없으면은 적어도 언론이나 전문가들이 핵심적으로 이런 것을 조금 더 해야지 되는 거 아닙니까? 난 특히 이런 참사, 화재 참사, 이런 안전 참사 이런 거 벌어질 때 그 모르는 애들이 떠드는 거 너무나도 좀 마음이 불편합니다. 짜증이 납니다. 알지도 못하고 떠들어대고 전문적이지도 않고 그냥 하나만 한 얘기 떠들어대고 엉뚱한 얘기 해대고, 아휴, 한심스러워서 좀 그냥 나가기 전에 그냥 한마디 올려봤습니다. 지금 보니까 헤럴드 경제의 단독, 이 아리셀 공장이 지난 22일에도 화재가 났다는 거예요. 거기 있는 그 노동자가 그 아내가 봤는데 소화기로 안 껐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지속적으로 이런 것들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그냥 덮고 넘어간 거죠. 이런 참사는 반드시 조짐이 있습니다. 사전에. 그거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대형 참사가 벌어지는 거예요. 즉 직원들 입단속을 시켰다는 얘기도 나오고, 그렇죠.
소방 안전관리 어떻게 됐습니까? 사실 이런 소방 안전관리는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그 직접 들어가서 강제로 이걸 제대로 했는가를 하지 않으면은 소방 안전관리는 그냥 형식적으로 지들이 보고하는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죽고 나면 끝나는 거예요. 뭐, 예, 아리셀 공장의 공장 주는 보험금 받고 끝나겠죠. 지금 무슨 손해 봅니까? 저기 죽은 사람들 대충 보상해주고 끝나겠죠. 그 많은 사회적 비용 이런 건 지가 책임집니까? 우리나라는 여기서 발생하는 수많은 책임을 이 아리셀 공장 이익 보는 놈들한테 손해배상, 강제 손해 그런 것도 없어요. 이 대기로 발산된 이 대기, 이 위험 실제로 하니까 지금 영향이 없다라고 바로 그 다음날 났어요. 그런 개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이 엄청난 맹독 가스가 하늘로 넘어갔는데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당연히 없겠죠. 당연히 올라갔으니까. 근데 그건 올라간 건 대기 중에 퍼진 건 아니에요. 그런 걸 그냥 순식간에 그런 새끼 입을 찢어야 되는데 그런 놈들. 환경 영향, 참 한심한 겁니다. 이게 지금. 이거 참. 그러니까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강제적인 소방안전조사 해야 된다. 공장 입지에 대한 거 해야 된다. 시설에 대한 거 해야 된다. 이거는 이런 화재는요, 소방서의 선착대가 가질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이미 터진. 그래서 자체 소방대가 필요한 거고, 아예 발생하지 않도록 단층 구조로 해갖고 분리구조로 해야 되고 작업 라인을 퍼뜨려야 돼요. 그런 거 안 하지 않습니까? 무지하고 무식해갖고 돈만 버는 돈에 눈이 뒤집힌 놈들이 이런 식으로 공장을 이렇게 지어버리니까 그거 그냥 좋다고 그냥 해버리는 거죠. 3층 구조 죽으라는 거죠. 예? 저 같은 문외한도 이런 걸 아는데 참 그렇습니다. 에휴, 더 얘기해 뭐합니까? 다른 얘기야 뭐.